충격실화 롯데 윤성빈 1군 복귀전 1이닝 9실점 대참사. 팬들 분노 폭발, 결국 방출 수순. 2024년 294일간의 기다림이 단 1이닝 만에 무너졌다. 롯데 자이언츠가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윤성빈의 복귀전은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고 구단에게는 마지막 인내심의 한계선을 넘는 신호탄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한 투수의 커리어 종착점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사직구장. 오랜만에 이름만으로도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한 선수가 마운드에 섰다. 윤성빈. 157kmh의 불같은 강속구, 퓨처스 리그에서 증명한 탈삼진 능력, 그리고 오랜 시간 기다려온 재기 무대. 모든 조건은 완벽했다. 팀도 팬도 그리고 본인도 이번만큼은이라는 절박함 속에서 경기를 시작했다. 그리고 1회 첫 투구. 박해민을 상대로 던진 157km 직구에 관중석은 탄성을 질렀고 세 타자 중 2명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순간까지는 분명 돌아온 괴물을 보는 듯했다. 하지만 기적은 오래가지 않았다. 문성주의 도루. 그 순간부터 윤성빈의 리듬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스트라이크 존은 사라졌고 제구는 붕괴되었다. 연속된 볼넷, 몸에 맞는 볼, 그리고 밀어내기까지. 결국 1이닝 동안 무려 9실점. 팬들이 박수로 환영했던 복귀전은 눈앞에서 악몽으로 변했다. 1군 타자들은 2군 타자처럼 헛스윙을 안 해준다. 그 단순한 사실이 이날 경기에서 너무나 잔인하게 증명되었다. 윤성빈의 투구에는 분명 힘이 있었다. 하지만 그 힘은 방향을 잃었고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멘탈이라는 뿌리는 단단하지 못했다. 단순히 흔들린 하루로 넘기기엔 그가 보여준 패턴은 너무 익숙했고 너무 반복적이었다. 출발은 좋으나 위기 앞에서 급격히 붕괴되는 모습. 마치 예고된 참사처럼 느껴졌다. 1회 2아웃까지 퍼펙트. 그러나 도루 하나의 멘탈이 흔들리며 이후 6개의 볼넷, 밀어내기 2개, 내야 실책성 플레이까지. 그야말로 무너지는 순식간의 전형을 보여줬다. 강속구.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팬들은 이제 구속보다 제구와 멘탈을 원한다. 경기 후 커뮤니티는 폭발했다. 이럴 거면 왜 올렸냐, 이게 진짜 끝이다. 기대할 수 없는 선수 등 실망감이 분노로 전이됐다. 4억 5천만 원의 계약금, 1차 지명이라는 타이틀도 이제는 면죄부가 되지 못한다. 가장 뼈아픈 건 이 참사가 처음이 아니라는 점이다. 팀은 매번 이번엔 다르기를 바랐고 팬들은 한 번만 더를 속삭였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다시 한 번의 절망뿐이었다. 이날 경기 이후 윤성빈의 향방은 사실상 가늠하기 어렵다. 구단 입장에서도 더 이상의 명분이 없다. 다시 2군으로 내려간다 해도 팬들의 시선은 예전 같지 않다. 문제는 단순한 실력이 아니라 신뢰의 상실이다. 방출. 이 단어가 아직 공식화되진 않았지만 이제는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언급된다. 과연 롯데는 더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냉정한 결정을 내릴 것인가. 윤성빈은 아직 젊다. 하지만 프로 세계는 냉혹하다. 재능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걸 이날 그는 누구보다 절실히 깨달았을 것이다. 이 경기가 커리어의 마침표가 될지 아니면 고통스러운 전환점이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단 한 가지 확실한 건 롯데 팬들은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 자리는 이미 실망과 분노로 채워졌으니까. 기적은 끝났고 이제는 냉정한 현실만이 남았다. 윤성빈, 그 이름이 다시 1군 마운드에 오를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는 그를 마지막으로 본 것일까? 이럴 거면 왜 올렸나? 팬심이 폭발한 밤. 경기 종료 후 커뮤니티에는 몇 초 간격으로 댓글이 폭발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팬들 기만도 정도껏 해라. 이럴 거면 왜 2군에서 기사 써가며 띄웠냐. 그저 부진한 하루였다고 보기엔 윤성빈의 투구는 너무 많은 기대를 짓밟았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모습이 단지 흔들린 하루가 아니라 프로 무대에 어울리지 않는 근본적 한계라고 일갈했다. 우린 8년을 기다렸다라는 뼈있는 한마디. 윤성빈은 2017년 롯데의 1차 지명, 4억 5천만 원의 계약금까지 받으며 등장한 기대주였다. 팬들은 그를 사직의 미래로 여겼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건 꾸준한 부진, 반복되는 멘탈 붕괴, 그리고 잊을만 하면 터지는 대참사뿐이었다. 8년을 기다렸다. 그런데도 아직도 같은 실수라면 이건 희망 고문이다. 이 선수는 롯데의 유망주가 아니라 롯데 팬들의 고통 그 자체다. 댓글들은 애정이 절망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그대로 보여줬다. 기회는 많았고 그 기회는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꿈이었다. 하지만 윤성빈은 그 기회를 스스로 깼다. 4억 5천? 이젠 숫자만 보기 싫다. 금액 이야기도 빠지지 않았다. 4억 5천만 원짜리 탈삼진 하나, 계약금 환불받을 수는 없나 등 다소 과격한 표현까지 등장했다. 일부 팬들은 이럴 바엔 차라리 퓨처스 성적을 기사화하지 말았어야 했다며 구단 운영 방식까지 비판의 화살을 돌렸다. 다시는 1군에서 보고 싶지 않다라는 냉정함. 가장 많이 언급된 말 중 하나는 바로 이것이었다. 이제 더는 보고 싶지 않다. 다시 1군 콜업되면 팬들이 먼저 항의할 것. 팬들의 인내심은 오늘부로 끝났다. 이 말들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기대와 기다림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선언이다. 팬들이 원하는 건 이제 기회가 아닌 결단. 팬들은 기회를 원하지 않는다. 이제 원하는 건 결단과 변화다. 이게 방출 수순 아니면 뭐냐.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줘라. 진짜 간절한 선수는 많다. 롯데는 이제 선택해야 한다. 팬들의 신뢰냐, 다시 반복되는 기대냐. 윤성빈이 다시 1군에 오르는 순간 그건 구단의 신뢰가 아니라 팬심이 시험대가 될 것이다. 윤성빈의 복귀전은 끝났지만 팬들의 믿음은 함께 끝나버렸다. 다시 그가 마운드에 서는 날이 올까? 혹은 그 이름은 사직의 역사 속 비극적인 사례로만 남게 될까? 이젠 윤성빈이 아닌 구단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야구는 숫자의 스포츠이자 동시에 사람의 스포츠다. 기록으로 선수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그 숫자 너머에는 팬들의 기다림, 구단의 믿음, 선수 본인의 각오가 복잡하게 얽혀있다. 윤성빈이 남긴 1이닝 9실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부진을 넘어선 하나의 선언과도 같았다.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는 팬들의 집단적인 체념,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라는 팀의 한계 인내선이 도달했음을 의미한다. 팬들은 윤성빈에게 실망한 것이 아니다. 그가 반복적으로 무너지는 패턴, 변하지 않는 모습, 위기관리 능력의 부재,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콜업되는 구단의 운영 방식에 지쳐 있었다. 팬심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실망한 것이다. 한두 번의 부진은 감쌀 수 있어도 수차례 반복된 실패에 대한 무책임한 기회는 더 이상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결국 팬들이 외친 이게 마지막이다라는 말은 단순한 분노가 아닌 오랜 시간 쌓아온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절망의 외침이었다. 이제 공은 롯데 구단에게 넘어갔다. 다시 그를 2군으로 내려 반복된 순환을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단호하게 새로운 길을 선택할 것인가. 더 이상 가능성이라는 말로는 변명을 할 수 없다. 구단도 팬도 더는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없다. 윤성빈의 존재가 팀 내 다른 유망주들의 기회조차 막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지금 방출이나 트레이드 같은 결단이 거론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스포츠의 세계에서 수없이 많은 반전을 봐왔다. 모든 것을 잃은 줄 알았던 선수가 다시 일어나 역사를 쓴 사례도, 끝났다고 생각한 커리어가 어느 날 부활하는 장면도 있었다. 그렇기에 아직 끝이라는 단어를 확정 지을 순 없다. 문제는 윤성빈 본인이 스스로를 어디까지 몰아붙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이다. 지금이야말로 기술보다 절실함, 그리고 자신에 대한 통렬한 성찰이 필요한 시점이다. 윤성빈의 커리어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다.
그는 또 한 명의 잊혀진 유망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도전의 서사를 써내려갈 것인가. 대답은 어느 누구도 대신해줄 수 없다. 마운드에 다시 설 자격은 실력이 아닌 진심으로 증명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팬들은 그 진심이 보일 때에만 다시 마음을 열 것이다.